아, 뭐야, 진행 중인 게임이잖아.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본부. 본부가 활성화되면 점령하고 사수하라.
어, 백금 봐.
놈들에게 본부를 뺏겼다.
개멋있어. 번쩍번쩍거리는 거 보소. 이 맵이 이제 폐건물이에요. 네, 모던워페어 원 때도 나왔었던 맵인데 이게 그 베르단스크 항구 시거점 건물이 여기죠. 이거죠, 백금은.
적이 절반이나 앞서고 있다. 정신 차려.
캠퍼 중아웃.
위치 확보 완료.
권총도 백금작 해야 되는데 아, 좀 쉴래.
여긴 다 끝났다.
<laughs> 좀 쉴래.
이동 준비.
나 여태까지 백금작 하면서 정말 힘들었어. 충분히 오래 했다고 생각해.
제 본부를 구축했다.
우리 팀이 앞을 갈아버리시네요. 여기 맵 하실 때 항상 여기 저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본부 온라인 확보하라. 놈들이 본부를 장악하려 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동해.
무조건 저기는 가면 안 돼.
장전한다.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
아, 근데 얘네들 너무 캠핑한다. 빡치게.
본부 교전 중. 적 순항미사일 접근 중. 본부 교전 중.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들어오겠다.
아군이 본부 점령 중. 본부 교전 중.
전 여기나 봐야겠네요.
본부를 확보했다. 본부 교전 중. 적이 본부를 무력화하려 한다.
야, 넌 뭐하냐?
아직 지원을 못 보낸다. 다음 웨이브까지 대기하라.
본부 먹어야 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 지금 점수가 있다고지 지금. 딱 알겠다? 왜, 왜 이러는지 점수가.
놈들이 본부를 무력화했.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여긴 다 끝났다.
아, 근데 맵은 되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
내 본부를 공격했다.
우리, 아, 적팀 이미 들어가 있나? 본부 쪽에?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공격하고 있다. 정밀 공격 가능. 신호 본부 확보 가능. 이동하라. 본부의 적이다. 진입하라.
내 뒤쪽을 노리는 애들이 참 많구만.
적 교란기 온라인. 오버젯 패치 준비 완료.
여기다가 뿌리면, 뭐야! 왜 여기다 대! 씨.
알겠다.
내가 언제 저기다 했어! 사기치고 있네.
본부 교전 중. 놈들 본부를 장악하려는
어, 근데 일 킬 했다. <laughs> 일 킬 한 게 레전드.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표적하고 있다.
아, 그러네. 이 맵이 교란기 띄우면은 진짜 효과 많이 보겠다. 파괴를 못 치겠어요.
본부를 잃었다. 일 분도 안 남았다. 대원 시간이 없다. 서둘러. 상공의 적 무인 정찰.
오케이, 먹으면 되겠죠?
위치 확보 완료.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스트라이커 쓰리쓰리 현장에 도착했다. 여기 다 끝났다. 신규 위치 확인 완료.
아, 얘네 지금 아직 아무도 안 들어갔나 보다.
탐색하고 있다.
어차피 호버즈 때문에 못 나올 거거든요, 쟤네.
아군이 본부 점령 중.
우리가 본부 먹으면 되는데. 아, 달달하죠? 킬 많이 해요, 지금.
놈들이 들쑤시고 있다.
오!
여기 숨는 게 나을라나? 얘들아, 왜 나 본부 쪽에 나 혼자밖에 없니? 아, 좀 와서 좀 도와주라 좀. 문이 열리죠? 뻥! 어, 뭐야, 안 죽어 왜? 여기림 여기랍니다. 어! 까비.
본부의 적 출현! 방어하라!
폭전이 아니고 그냥 클레이모어를 지나쳐서 왔어. 나는 근데 게임 도중에 들어왔는데 내가 일 등이네. 우리 팀 좀 반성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원이 온다. 십 초 후 다음 본부가 생긴다. 대기해.
뭐야 이거?
확인 완료. 적 보급품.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표적하고 있다.
아, 백금 에이알 넘나 멋있는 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본부 가능. 이동하라. 아군이 본부 점령 중.
같이 먹자. 빨리 먹어야 돼 이거는. 띡. <laughs> 멍청이.
아군이 본부를 확보했다. 정밀 공습 가능. 신호 삼십 초. 시간이 없다. 서둘러.
아! 뒤로 왔다.
목표의 명중.
그렇지. 방어 잘한다. 젖잘싸라도 해. 젖잘싸. 아, 괜찮아. 한 번 더 먹으면 이겨.
본부가 무력화됐다. 이동. 상공의 아군 여긴 다 끝났다.
한 번만 더 먹으면 이겨.
이동 준비. 제 본부를 향하라. 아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꺼지세요. 아! 한 명 더 계시네.
본부가 활성화됐다.
됐어. 이것만 먹으면 우리가 이겨. 거기만 잘 막으면 돼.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 아군이 본부를 확보했다. 지원은 없다.
그래서 여기만 먹으면 우리가 이긴다. 여기 뚫리겠는데? 나이스. 좋아요. 디펜스.
아군이 앞선.
아, 이렇게 밀어닥치면 어쩔 수가 없는데 일단 그래도 점수는 우리가 더 앞서 나갔습니다. 결국에는.
아직 지원은 못 보낸다. 다음 웨이브까지 대기하라.
괜찮아. 이러면 이겼어.
본부가 무력화됐다. 집결하라. 십 초 후 다음 본부가 생긴다. 대기해.
아! 아! 이쪽으로 가면 된다.
이동하라.
얘들아, 점령하지마! 점령하지마! 점령 안하면 우리가 이겨.
본부 교전 중. 본부 확보 중.
아, 상례! 아, 이게 바로 백금 에이알의 힘이죠. 제가 엠포에다 백금을 칠했기 때문에 이긴 겁니다, 이건. 심지어는 우리 팀에 다섯 명밖에 없었어요. 오십삼 킬 십육 데스. 백금 잘 땄네요.